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 여정 가운데 있는데, 특별히 드로아라는 곳에서 밀레도까지 가는 여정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여정은 바울이 한, 홀로 가지 않았고요. 바울과 함께하였던 사람도 있었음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죠. 디모데를 비롯해서 일곱 명이 함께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이 있습니다. 바울과 늘 동행하였던 사도행전의 저자인 의사 누가까지 총 여덟 명이 이 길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덟 명의 동행자들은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앗소란 곳까지 가게 되는데, 바울은 앗소까지 배를 타지 않고 육로로 혼자 걸어갔던 것입니다. 바울은 앗소에서 여덟 명의 일행을 만나서 배를 타게 됩니다. 여정이 성경에 나와 있는데 며칠 동안 여러 곳을 들렀다가 마침내 목적지인 밀레도에 이르게 되는데, 이 밀레도라는 곳은 에베소에서 남쪽으로 약 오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그러한 항구 도시가 바로 밀레도입니다. 바울은 지체하지 않고 에베소를 지나서 배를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될 수 있는 대로 예루살렘에 오순절 안에 도착하기 위해서 마음이 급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밀레도라는 곳에서 사람을 에베소에 보냅니다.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청하게 됩니다. 에베소까지 가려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밀레도까지 부르게 되었습니다. 모든 성도들을 부를 수는 없었고 대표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청한 것입니다. 이 밀레도 에베소 교회 장로들이 오자 바울이 그들에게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알지 않느냐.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는 얼마 동안을 가리킬까? 삼 년의 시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에 삼 년 동안 머물렀습니다. 이 삼 년은 바울이 선교여행을 하면서 가장 오래 머문 기간이 삼 년인데 에베소에 삼 년 동안 오랫동안 머물면서 사역을 하였습니다. 바울은 그들과 작별을 하면서 에베소의 지난 삼 년간의 시간들에 대해서 회고를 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 보시면 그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바울은 여러분 그 당시 최고의 엘리트였습니다. 가장 최고의 학벌을 가진 시대의 엘리트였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신의 학문으로 지식으로 목회하지 않습니다. 바울이 무엇으로 사역하였는가? 모든 겸손과 모든 겸손과 눈물로 사역하였는데 제일 먼저 하는 말은 바로 겸손이었다. 바울은 주의 일을 감당하면서 모든 겸손으로 주님의 일들을 감당하여 에베소뿐만 아니라 모든 주의 일을 감당하면서 그런 겸손함으로 주의 사역을 감당하였습니다. 우리 교회 교인들 가운데서 가장 연장자는 <clears throat> 임종식 장로님이십니다. 제가 알기로 삼십일 년생으로 아신, 알고 있는데 이제 내년 되면 거의 구십오 세가 되시는 나이인데, 우리 장로님 또 한국 전쟁에 참전도 하시고 인생에 많은 고난을 겪으셨고 또 두 아들을 목회자로 이렇게 하나님께 또 드렸는데, 이 장로님께서 한평생의 삶을 이제 회고하시면서 제일 중시하는 것은 겸손이셨습니다. 겸손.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첫 번째는 무엇이라고요? 겸손입니다. 장로님만 그런 게 아니죠. 사도 바울도 이 삼 년간의 에베소의 사역을 회고하면서 제일 먼저 말한 것은 내가 모든 겸손으로 사역하였고 그리고 눈물로 사역하였습니다. 사역은 겸손과 눈물로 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런 에베소에서 유대인의 간교로 말미암아 시험을 당하였는데 그 모든 시험을 참고 주님을 섬겼다라고 말하고 있죠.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사람들이 데메드리오의 소동을 통해서 죽을 고비를 맞이했죠. 큰 시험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모든 시험을 다 참고 그리고 주님을 섬겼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섬기며 주의 일을 감당할 때 여러 가지 시험들이 찾아오게 되는데 바울은 그 모든 시험을 다 참고 견디어낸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올 한 해를 살아가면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또 교회를 섬기면서 사람으로 인한 시험거리가 여러분 가운데도 분명 있었을 것입니다. 그 시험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시험에 넘어지면 안 되는 것이죠. 바울은 모든 시험을 참고 이겨냈다라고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 모든 시험을 참고 에베소에 삼 년 동안 있으면서 무엇에 주력하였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데 그런 전력을 다하였습니다. 본문 이십 절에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쳤다라고 말하고 있죠. 많은 사람이 모인 곳에서나 누구의 집을 들어가서나 장소에 상관없이 어디서나 바울은 하나님 말씀을 가르쳤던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 나라를 전파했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을 아노라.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한다는 것은 지금이 그들과의 작별의 시간, 다시 볼 기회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지막 말 같은 것이고 유언과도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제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습니다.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해 깨끗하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그의 양심에 부끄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양심에 부끄럽지 않게 하나님의 뜻을 성도들에게 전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전한 주님의 뜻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 두 가지가 바로 나와 있는데요. 보면 이십일 절에 그것이 나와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아멘. 펜이 있는 분은요, 어느 단어에 밑줄 그어야 되는가? 회개, 이 단어에 밑줄을 그으시고 그 다음에 믿음, 이 단어에 밑줄을 그으시면 되게 핵심은, 키워드는 회개와 믿음을 증언하였다. 입만 열면 무엇을 말하였는가? 회개하십시오. 예수를 믿으십시오. 이것을 삼 년 동안 바울이 가르친 것입니다. 그들이 유대인이든 헬라이든 저라 말씀 핵심은 두 가지였는데 그것은 바로 회개와 믿음이었습니다. 회개는 누구한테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하는 것이 회개이며, 믿음이 무엇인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이 두 가지가 바로 바울이 전한 가르침의 핵심이었습니다. 여러분, 왜 사도 바울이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 두 가지 회개와 믿음을 강조하여 전하였을까? 이것이 구원의 길이기 때문에 두 가지를 중점적으로 가르친 것입니다. 수요일마다 권찰의 모임을 하고 이번 주에 종강을 하게 되는데, 신앙의 토대라고 하는 쉬우면서도 핵심적인 교리가 있는 교재를 가지고 수요일마다 우리 순장 권찰들이 양육을 이제 받고 있는데, 최근에 구원에 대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권찰의 식구들은 수요일날 공부한 것 머리에 떠올리시면서 다시 한번 상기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 그 구원은 다섯 가지를 말하고 있죠. 첫 번째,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무엇을 할까요? 인간은 구원받기 위해서 자신의 죄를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인간은 구원받기 위하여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 은혜로 구원받지만 인간이 해야 할 두 가지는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것, 구원받기 위하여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구원은 두 가지를 가져, 첫 번째 죄 용서를 가져오고, 구원은 새로운 생명, 영생을 가져온다. 우리가 권찰의 식구들은 이 공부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 가르침처럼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삼 년 동안 말씀을 가르치면서 강조한 두 가지의 키워드는 회개였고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 회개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바울은 이 말씀을 가르치면서 에베소에 있던 많은 사람들을 구원으로 이끌었던 것입니다. 이제 그는 그 말씀의 사역을 감당하고 에베소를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그는 말합니다. 보라, 이제 내가 성령에 매여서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예루살렘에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한다. 하지만 성령은 그에게 여러 가지로 예언을 하였습니다. 무엇을 예언하였는가? 이십삼 절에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서 두 가지죠. 결박과 그리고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신다. 사람은 장래일을 알 수 없지만 성령께서 장래일을 아십니다. 예언하시기를 결박과 환난이 너를 기다리고 있다. 예루살렘에서 사람들이 웰컴하면서 환영하는 것이 아니죠. 바울을 기다리고 있던 두 가지는 그를 결박하는 것이며 그리고 환난이 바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결박과 환난을 할 수만 있으면 피해가고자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바울은 성령의 매 예루살렘으로 가면서 자신을 기다리고 있던 결박과 환난임을 알면서도 재촉해서 급하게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하였습니다. 그 길, 고난과 죽음의 길을 알면서도 그의 마음에 어떤 결단이 있었는가? 본문 이십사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은 내가 달려갈 길. 오늘 본문을 가지고 설교의 제목을 붙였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 여러분, 바울은 달려갈 길이 분명했습니다. 인생의 목적이 분명했습니다. 무엇을 위해 살아갈지가 명확하였습니다. 여러분, 지난 한 해 십일 개월 동안 무엇을 위해 십일 개월을 살아왔습니까? 어떤 목적을 위해 여러분 살아왔습니까? 바울이 달려갔던 길, 달려갈 길은 자신을 위한 길이 아니었습니다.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그러한 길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달려왔고 달려갈 길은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위한 길이었는데, 이 사명이란 말은 사람이 아니라 주님께 받은 명령을 가리켜서 사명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자기의 목적을 위해 살아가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주님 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은 무엇이죠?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하는 것, 선교하는 것이 바울이 받은 사명이었습니다. 그 주님 주신 그 사명을 마치고자 합니다. 완수하고자 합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감당하고자 했습니다. 사명의 길을 결승점까지 완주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는 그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목숨을 걸고 사명을 감당하고자 했습니다. 우리나라 군인들, 전방에 있는 군인들이 사명이 있지 않습니까? 나라를 지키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목숨 걸고 최전방에서 전투태세를 하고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주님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지금 왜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나요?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죽을 각오를 하고 목숨을 내걸고 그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 우리에게 전해지기까지 그냥 전해진 것이 아닙니다. 바울과 같이 목숨을 걸고 복음을 증거한 그러한 사명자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까지 복음이 오게 되었고, 우리가 복음을 통하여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내년 이천이십오 년도는 한국 교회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한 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 전해진 지가 내년으로 백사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부활절 날 이 장로교회 언더우드 선교사와 감리교회 아펜젤러 선교사가 복음을 들고 미국에서 인천 항구까지 먼 항해를 통해서 부활절 날 조선 땅에 입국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언더우드 선교사님은 영국에서 미국으로 이주한 독실한 기독교 가정에서 성장을 하였고, 당시 뉴욕 대학에서 교육학을 전공한 엘리트였습니다. 여러분, 한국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오신 선교사님들은 그 당시에 젊은 분들이었고 최고의 교육을 받은 엘리트들이었습니다. 그런 뉴 브런즈윅 신학교에 입학을 한 다음에 조선의 선교를 꿈꾸게 되었고, 조선에 파송이 되어서 우리나라 장로교의 모교회인 서울 광화문의 새문안 교회 등 스물네 개의 교회를 세웠고, 당시 조선 기독교 대학, 현재의 연세대학을 설립하는 중요한 일들을 감당하였습니다. 언더우드 선교사 조선에 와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나는 지금 눈앞에 있는 악정과 무지와 미신의 속박으로부터 해방된 나라 뉴 코리아를 그린다 라고 소망합니다. 당시 조선의 상황은 세 가지였죠. 악정, 탐관오리를 통한 악한 정치가 판을 치고 있었고, 백성들은 무지하였고, 미신의 속박으로 귀신을 섬기는 그 상황이 조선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가난과 인습에 묶여있는 조선의 안타까움을 느끼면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호전적이고 중국 사람들은 상업적이지만 조선 사람들은 독자적인 사고와 창의성을 발휘하면 언젠가 세계 중심 국가가 될 것을 언더우드는 확신했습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복음의 씨를 뿌렸는데 백사십 년이 지나서 이 땅 방방곡곡에 복음으로 인하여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고 대한민국이 놀라운 번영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의 소망과 그의 꿈이 백사십 년 만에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언더우드 선교사와 함께 배를 타고 조선에 발을 디딘 이 아펜젤러 선교사님은 감리교 선교사이기 때문에 이 감리교의 모교회인 정동 제일교회와 배재학당을 세웠습니다. 이 정동 제일교회는 감리교회의 모교회인데 현대그룹에서 자제들을 결혼시킬 때 신앙이 있든 없든 늘 현대과 자제들은 이 정동 제일교회에서 결혼하는 전통이 있는데 이 정동 제일교회가 감리교회의 모교회입니다. 아펜젤러 선교사님은 안타깝게도 천구백이 년 군산 앞바다에서 배를 타고 가다가 선박 충돌 사고를 당했습니다. 마흔네 세 나이에 유명을 달리했습니다. 그런 수영에 능통했고 당시 일 등실에 머물러서 탈출이 가능했지만 물에 빠진 여학생을 구출하기 위해서 선실로 내려갔다가 그도 실종을 당했고 그의 시신을 찾지 못했습니다. 언더우드 아펜젤러 선교사님들이 수도권에 사역하였다면 호남 지방에서는 윌리엄 전킨 선교사를 비롯하여 여러 선교사님들이 사역하였고 전주와 군산, 목포 등지에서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면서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였습니다. 하지만 전킨 선교사님은 한국에 와서 팔남매를 두셨는데 아들 세 명을 풍토병으로 잃었습니다. 아들 세 명을 이 땅에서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 역시 풍토병에 걸려 사십삼 세의 나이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되었습니다. 선교사님의 딸 메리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메리의 편지에는 그 아버지가 아빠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마지막 남긴 유언과도 같은 그 말이 지금도 딸의 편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유언을 남겼는가? 제가 한 일을 희생이라고 말하지 마세요. 자식을 잃고 젊은 나이에 죽는 것을 희생이라고 여기지 마십시오. 그런 기회를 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이것이 죽음이라면 참 좋군요. 저는 정말 행복합니다. 사십삼 세의 나이에 풍토병에 걸려 죽으면서 저는 정말 행복합니다 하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삶은 비신앙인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자식을 잃으면서 죽어가면서 행복하다니 제정신인가? 이해할 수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조선에 온 선교사님들은 거부할 수 없는 하늘의 명령을 따라 성령의 매임에 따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갔고 복음을 증거하였고 그 복음을 통하여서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고 우리는 교회를 통하여 복음을 전해듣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삼 년 동안 머물다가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처럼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의 마지막 여정은 무엇이었습니까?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것이 마지막 여정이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어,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십니다. 예수님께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좋은 교육 환경에서 공부를 하기 위해서, 그 수도에서 취업을 하거나 그리고 좋은 가격에 집을 사기 위해서 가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죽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바울 앞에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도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었던 것은 많은 고난, 버림받 되는 것, 죽임을 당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당할 것을 아시면서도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셨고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그 길을 걸어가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걸어갔던 그 길, 한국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선교사님들이 걸어갔던 그 길, 일사각오의 주기철 목사님께서 순교하시며 걸어가신 그 길은 바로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입니다. 겸손과 눈물의 길, 십자가의 길을 주님의 뒤를 따라 믿음의 선진들이 걸어간 것입니다. 여러분께 지금까지 걸어온 신앙의 여정이 제각기 다를 것입니다. 저는 내년에 신앙생활 한 지가 내년이 이제 오십 년이 되는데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시작하여서 내년까지 오십 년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한국교회 역사 백사십 년 가운데 오십 년을 함께 했구나, 삼분의 일 정도를 함께 하였구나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제 내가 달려갈 그 길은 어떤 길인가?
앞으로 달려갈, 내가 달려갈 그 길은 어떤 길인가? 지금까지 걸어왔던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 앞으로도 저는 그 길을 걸어가고자 합니다. 오늘이 십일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교회력으로 올해 마지막 주일이고요. 다음 주부터 교회력으로 이천이십오 년도가 시작이 됩니다. 이제 이 전환점에서 여러분의 올 한 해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걷는 그 길이 과연 주님 걷는 그 길을 나는 지금 걸어가고 있는가? 주님께 받은 그 직분, 그 사명 얼마나 감당하면서 올 한 해를 살아왔는지 한 번쯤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의 사명, 나 목숨을 다하여 감당하였는가? 기도의 사명을 나는 깨어 감당하고 있는가? 섬김과 봉사의 사명 나는 얼마나 감당하고 있는가? 나의 겸손이 있으며 눈물로 주님 주신 직분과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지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모든 시험 가운데 나는 넘어졌는가? 모든 시험을 참아내고 이기며 주님의 주신 귀한 사명을 나는 감당하고 있는가? 나의 삶은 어떠하며 나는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여러분의 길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에베소교회 장로들과 마지막으로 헤어지면서 당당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 너희들 다 알지 않았느냐. 우리가 정말 죽음 앞에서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요? 나의 자녀들 앞에서, 교우들 앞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여러분이 잘 알지 않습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다면 우리는 헛되지 않고 후회함이 없는 인생을 잘 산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울은 고난이 두렵지 않고 죽음이 두렵지가 않았습니다. 우리는 죽음을 왜 두려워합니까? 삶과 죽음을 반대로 생각할 때 우리는 죽음이 두렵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삶과 죽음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훌륭한 삶과 좋은 죽음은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것입니다. 우리 남아있는 세상을 믿음으로 잘 살아간다면 언젠가 찾아올 그 죽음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두렵지 않게 담담하게 그 죽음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내 인생의 마지막 날 언젠가 찾아올 그 순간까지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처럼 고난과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이 먼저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 사명의 길, 생명의 길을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아멘.